안녕하세요. 박용덕 박사입니다. 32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실시한 지 이제 한 달 정도 지났네요. 그러면 지난 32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분석하고 33회 시험에 대해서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2회 시험에서는 이 신청이 4문제가 인용이 되었습니다. 이 신청이 4문제 인용이 되었는데, 먼저 보면 부동산 학개론에서 한 문제, 민법에서 한 문제, 그리고 공인중개사법에서 두 문제가 인용이 되었습니다. 공인중개사법은 4문제를 시험을 이 신청을 했는데 두 문제가 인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문제에 이 신청 인용될 때마다 1000명 정도 합격자가 늘어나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시험 통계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도별로 통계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전국에서 26,913명이 합격했습니다. 합격률은 2차 응시자 대비 29.07%, 약 30% 가까이 합격을 하였습니다. 2차 응시자 기준으로. 자, 그리고 성별로 보면은 2차 시험을 기준으로 봐야 되겠죠. 여자분들이 더 합격률이 높네요. 여성분은 44,372명이 응시를 했습니다. 근데 합격 인원은 오히려 여성분이 더 높습니다. 남자분보다. 여성분들이 오히려 집에만 있다가 사실 부동산에 대한 상식이 없는데 오히려 기초지식이 없는 분들이 합격할 확률은 높습니다. 현업에 다니는 분들, 실장으로 근무하시는 분들의 합격률은 3% 미만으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 학원이나 또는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면 강의하시는 분들 시키는 대로 하는 게 합격할 확률이 가장 높죠. 오히려 기초상식이 있는 분들이 합격률은 더 낮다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연령별로 합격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로 보면은 지금 합격률이 합격 인원이 가장 많은 분들이 40대입니다. 40대. 40대가 8,453명입니다. 그 다음에 50대고요. 30대가 조금 높네요. 30대, 50대. 그래서 30대부터 50대가 가장 많네요. 20대도 꽤 많습니다. 20대 비중도. 20대 그리고 60대고요. 70대에 합격하신 분도 있습니다. 물론 10대도 있고요. 10대 합격하신 분보다 70대 연령대가 더 많죠. 그래서 대체로 30에서 50대 연령층이 가장 많습니다. 합격 인원을 보면 물론 응시인원도 똑같고요. 40대가 가장 원서 접수도 많이 했습니다.
자, 다음은 2차 시험 합격자 유형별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차 1, 2차 동시 합격하신 분이 43.58%, 1차 시험 면제돼서 합격하신 분이 56.42%가 되겠습니다. 2차만 보셔가지고 합격하신 분들이 56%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3회 1차 시험 면제자입니다. 32회 1차 합격자가 39,775명인데 이 중에서 32회 동차 합격자가 11,728명입니다. 그러면 33회 이 동차 합격자를 빼주면 33회 1차 면제자가 28,047명입니다. 이 2차만 응시하는 분 중에서 약 절반 가까이가 떨어졌습니다. 32회 시험에서도. 따라서 2차만 응시하는 분들도 빨리 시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2차만 응시해가지고 떨어지게 되면 또다시 34회 시험에서는 1, 2차 동시에 응시를 해야 되죠. 32회 시험에 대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설문조사한 결과를 보면 무슨 과목이 가장 어려웠느냐라는 질문에 공시세법이 가장 어려웠습니다. 2차 과목 중에서는. 그 다음에 공법이 가장 쉬웠습니다. 1차 과목은 두 과목 다 평이하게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상대평가가 될 예정인데 상대평가가 된다면은 1차는 절대평가고 2차만 상대평가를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시험 경향은 1차는 무난하게 쉽게 출제를 하고 2차 과목 중에서 한 과목을 어렵게 출제합니다. 그러면 우리 공인중개사법은 아무리 어렵게 출제해도 거의 80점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집중을 하신다면. 따라서 공인중개사법을 80점 이상 받아야 2차를 안정적으로 합격할 수 있겠죠. 2차는 공법이나 공시세법 둘 중에 하나는 어렵게 나온다고 보셔야 됩니다. 합격 인원을 조정하기 위해서. 합격 인원은 앞으로 상대평가하기 전까지는 대체로 2차에서 이제 난이도 조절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상대평가는 당장 시행하지는 않고요. 앞으로 빠르면 3년 아니면 5년 정도 유예기간을 둔다는 게 국토부 유권해석입니다. 갑자기 상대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상대평가한다는 발표를 하고 나면 최소한 3년에서 5년 정도 유예기간을 준답니다. 그래서 빨리 상대평가하기 전에 미리 시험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상대평가를 대비해서 계속 갈수록 이제 해가 갈수록 합격 인원을 아마 줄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빨리 공부하시려면 시작하셔서 33회 시험에 꼭 합격하기를 기원하면서 32회 시험 분석과 아울러 33회 시험에 대해서 예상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